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렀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기도에 나와 힘을 같이하여 나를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 나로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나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쁨으로 너희에게 나아가 너희와 함께 편히 쉬게 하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목사 안상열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을 통해서 서바나로 보내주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바울 선생님이 로마 교회에 로마서를 기록한 세 번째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개척하지 않은 로마 교회에 복음의 핵심을 가르쳐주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분열된 로마 교회를 화합하려는 것이었고, 마지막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와 같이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오입니다. 사도바울 선생님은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성도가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한 후 로마를 들러 서바나로 가려 합니다. 서바나는 오늘날의 스페인, 즉 에스파냐로서 당시 사람들에게는 땅끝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사도바울 선생님은 주님의 명령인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는 명령을 순종하기를 원했고, 또한 자신의 최후 사명이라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에서부터 서바나의 삼분의 이 지점에 있었던 로마 교회를 방문하여 그들과 영적 교제를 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후원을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사도바울 선생님이 단지 로마 교회를 스바냐 선교를 위한 도구나 후원자 정도로만 생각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사도바울 선생님이 로마 교회에 대해 말하는 서바나로 보내줘 라는 말의 속뜻은 무엇일까요?
나스메 소세키라는 문학가가 있습니다. 그는 일본 최초의 근대 문학가이자 메이지 시대의 대문호로서 근현대 일문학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사람입니다. 한 번은 나스메 소세키가 영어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I love you를 번역하라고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저 그대를 사랑하오 라거나 저는 당신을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라는 번역을 떠올렸습니다. 그때 소세키는 호통을 쳤습니다. 너희들 그러고도 일본인이 맞느냐? 그러면서 말하길, 일본인은 그런 아주 낯뜨거운 말을 입에 담지 않아. 이건 달이 아주 푸르구나 라고 번역해야 해. 정말 십구 세기 당시 남들의 눈을 매우 의식하던 일본의 남녀들에게는 아마도 달이 아주 푸르구나 라고 해도 그 말의 속뜻은 I love you가 되겠죠. 애니메이션 에반겔리온의 엔딩곡으로 쓰였던 Fly Me to the Moon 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나를 달로 보내주오. 저 별들 사이를 여행하게 해주오. 목성과 화성의 봄을 내게 보여주오. 다시 말하자면 내 손을 잡아주오. 다시 말하자면 내게 키스해주오. 내 마음을 노래로 채워주오. 영원히 노래할 수 있게 해주오. 내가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찬미하는 건 그대뿐이오. 다시 말하자면 언제나 진실해주오. 다시 말하자면 그대를 사랑하오.
Worship and adore.
나를 달로 보내주오로 시작하는 여기에 나오는 모든 문장들은 모두 한 가지 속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맨 마지막에 부끄러운 듯 밝히는 I love you입니다. 사도바울 선생님은 로마 교회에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로마 교회에 말하길 서바나로 가는 길에 잠시 여러분에게 들르겠습니다. 예전부터 여러분들과 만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의 기쁨의 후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같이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나와 함께 땅끝까지 선교하면 좋겠습니다. 라며 In other words, 바꿔서 달리 말합니다. 이 말들은 모두 로마 교회를 향한 그의 부끄러운 사랑 고백, I love you였던 것이죠. 오늘은 로마 교회를 향한 사도바울 선생님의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오의 속뜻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오직 복음의 종으로 오직 사명을 향해 달려갔던 사도바울 선생님, 그의 입에서 나오는 사랑 고백은 나를 서바나로 보내주오, 나와 함께 서바나까지 달려가오 였습니다. 이런 사명자의 사랑 고백에 가슴이 울컥합니다.
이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었고 이 사랑이 오늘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도 우리 주님처럼 또 사도바울 선생님처럼 사랑하는 사람과 서바나까지 땅끝까지 달려가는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